아니 이게 무슨, 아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아, 아 지금 정신이 없네. 트위치가 섭종을 한다고? 언젠가는 섭종을 할 거라고 예상은 했었어. 근데 너무 갑작스럽게 우리 이제 섭종한다고 이러니까 사고 회로가 정지가 됐거든요. 지금 집 두 번 터졌다고? 나 지금 집 두 번 터졌네. 아 진짜. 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카트라이더도 이맘때쯤에 그 섭종 기사 뜨지 않았어요? 작년 십이월쯤에 얼떨결에 지금 제 집이 두 번이나 터졌네요. 아 잠깐 진, 진정, 진정하자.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네 발로 기어왔는데, 아 그러면은 이걸 좀 한번 확인해보자 우리가. 자, 일단은 내년 이월 이십칠일에 섭종을 한다고 결정을 했고, 저희는 스트리머들과 그들의 커뮤니티에게 아프리카티비나 유튜브 등과 같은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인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 마련을 도와준다 뭐 이런 건가? 일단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건 맞아요. 그렇다고 막 이거는 여기로 가야 된다 아니면은 뭐 저기로 가야 된다 이거를 확정 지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지금 섣불리 뭔가를 지금 결정하고 이런 거를 지금 못하겠어 난 지금. 그리고 그거 나온다면서 네이버 스트리밍? 아 치지 치지직? 플랫폼 이름이 진짜 치지직이에요? 아니, 검색해보자. 어 뭐야 진짜 이름이 치지직이네. 베타가 아 십구일 얼마 안 남았네. 어디로 갈 거냐고? 나 아직 그거에 대해서는 입장 표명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어디로 갈지 결정된 것도 없고, 아 여기는 좋고 여기는 좀 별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받아들이기도 싫고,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 시장 조사도 하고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일단 아프리카 티비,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치지직인지 그 치돌인지 아무튼 그거, 그리고 팝콘티비. 아니 팝콘티비 아, 어 안된다 안된다 그건 안돼. <laughs> 가가지고 아따 형님도 뭐 구독과 뭐 절차 뭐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반응이 좋아 나온다면서 오예 하면서 이제 뭐 그러길 원해 내가? 이 사람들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거. 갑자기 집이 또 터져가지고 너무 놀라가지고 정신없이 오긴 했는데 솔직히 지금도 정신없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 네이버 나오는 거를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만약에 네이버가 이제 좀 괜찮다 싶으면은 아마 네이버 갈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뭐 정해진 건 없으니까 이런 거는 뭐 차차 결정하고 뭐 그럽시다 이런 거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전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음 정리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플랫폼 결정되면은 그때 뭐 또 아마 공지를 할 테니까 그때 이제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카드립 하자고. 카트는 저기 제주도 가서 체험하고 와.